극동방송과 함께하는 가정예배, 임재. 코로나십구로 예배에 갈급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셨습니까? 어, 가정예배 임재를 인도할 김대훈 목사입니다. 어, 요즘 여러 가지 상황 속에 흩어져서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하여 어, 극동방송이 여러분의 가정예배를 섬기려고 합니다. 어, 가정예배의 이름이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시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가정예배 임재는 삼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어, 첫 번째 단계는요, 관찰하는 시간입니다. 어, 본문을 읽으면서 마음에 와 닿는 부분, 그것이 단어도 괜찮고요, 문장, 표현, 이런 부분을 적으면서 깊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는 제가 간략하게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적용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여러분 직장 동료, 소그룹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 여러분의 삶의 말씀을 적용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그럼 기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흉흉한 세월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하며 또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은혜 주십시오. 은혜 아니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임재의 제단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함께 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나눌 본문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 이제 본문을 한번 관찰해 보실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마음에 와 닿는 부분, 단어도 괜찮습니다. 문장이나 표현들 잘 한번 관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오늘 본문에서 가장 어, 마음에 와 닿았던 부분이 이십육 절 말씀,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감옥터가 움직였다 라는 대목이었습니다. 와, 성도 여러분, 갑자기 지진이 나네요. 아시죠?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어, 바울과 실라가 어, 귀신 들린 여종을 가지고 어, 짭짤한 수입을 올렸던 남자, 아, 그 남자에게 슬픔을 안겨줬어요. 조금 이상하죠? 다름이 아니라 점치는 귀신을 바울과 실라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수입원이 사라져버린 거죠. 그래서 고발을 하게 됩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 실컷 매, 매를 맞습니다. 음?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냅니까? 저와 여러분이 지금 보내는 시간과 비슷합니다. 육체적인 고통, 실컷 매맞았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니까 깊은 감옥이라 했습니다. 깊은이라는 말이 뭔가 좀 심각하죠? 깊은 고통, 깊은 슬픔, 깊은 감옥. 아, 뭔가 우리 처지와 비슷합니다. 그리고 또 바울과 실라의 발은 착고에 든든히 채워졌다. 어떻게 보면 피해갈 길이 없는, 어떻게 보면 소망이 없는 그런 뉘앙스를 줍니다. 두려움이 배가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성도 여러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쩌면 바울과 실라에게 이복의 실라, 이복의, 이복의 바울, 우리에게 길이 있을까? 소망이 있을까? 이런 회의가 드는, 이런 절망이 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십육 절에 보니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난 거예요. 갑자기 말이죠.
야, 이 지진 때문에 바울과 실라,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두 가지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먼저는 감옥 터가 움직였어요. 성도 여러분, 그 감옥 터를 인간이 어떻게 합니까? 아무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땅을 흔들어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흔들어 버리시니 감옥 터가 움직입니다. 두 번째 문제가 뭐였죠? 매여 있는 착고. 근데 하나님께서 큰 지진으로 흔들어 버리시니 이십육 절에 매인 것이 다 벗어졌다. 야, 놀랍습니다. 이게 그냥 지진이 아니고요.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여보게 우리 희망이 있을까? 우리 소망이 있을까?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 지방에 일어난 지진, 진도 몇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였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지진을 보내서라도 주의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그 절망과 고통에서 건져내십니다. 아, 너무나 너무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을 또 자세히 보시면요, 이십육 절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났다. 힘내세요. 하나님의 응답은 갑자기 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생각지 않은 때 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십육 절 말씀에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났다. 이해가 뭘까요? 갑자기라는 말씀은 예기치 않는 시간에 찾아온 하나님의 응답. 그런데 그 갑자기보다 앞에 있는 말씀이 이해입니다. 그 이해는 다름이 아니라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찬송과 기도를 한 겁니다. 이십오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죄수들이 다 들을 만큼 크게 찬송하고 기도했습니다. 이해. 이해가 일 번입니다. 이해. 그 다음 이 번이 갑자기 하나님의 지진을 보내시는 큰 응답이 있었던 거죠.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시간 찬송하고 기도합시다. 생각지 않는 시간, 갑자기 생각지 않는 응답, 큰 지진 우리에게도 분명히 찾아올 줄 믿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의 가족들과 함께 혹은 여러분 소그룹 식구들과 함께 어, 은혜를 한번 나누어 보시죠. 서로 얼굴을 보며 대화를 하며 은혜도 나누어도 좋겠고요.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서로 문자로 이렇게 은혜를 나누어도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은혜를 나누면 은혜가 더 커집니다.
자, 이제 제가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눈물을 닦아주시는 위로와 새 힘 주시는 역사가 온 예배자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말씀입니다. 극동방송과 함께하는 가정예배 임재였습니다.